자, 우리 세명전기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 헌터고요. 자, 오늘 세명전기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량 빠지고 있는데 우리가 구체적으로 어디까지 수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홀딩을 해야 될지, 그리고 위험한 구간대는 어디인지, 자, 구체적인 대응 전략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 세명전기는 이 전선 관련주, 전력설비 관련주로서 최근에 시장의 핫하게 부각을 받았는데요. 자, 이렇게 테마의 성향을 띠고 있는 종목, 자, 바닥권 구간 대비 급하게 오른 종목들, 이렇게 상승 추세의 흐름을 타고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디에서 팔아야 될지를 걱정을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어디 구간이 위험한 자리인지, 자, 즉 추세가 바뀌는 구간이 어디인지를 보고 홀딩을 하시고 그 자리가 이탈이 되면은 우리가 수익 실현을 한다라는 관점으로 대응을 하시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할 때 추세가 바뀌는 자리가 어딘지, 자, 우리가 추세가 바뀐다라는 건 뭐겠습니까? 일정한 방향으로 나아갈 수가 있잖아요. 주가가 상승 흐름으로서 나아갈 수가 있고 하락 흐름으로 나아갈 수가 있고, 자, 이런 특정적인 방향으로 주가가 이동을 하고 있을 때 우리는 이 상승의 끝을 알기보다는 어, 하락 추세가 시작되는 자리가 어딘지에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하다가 추세가 어느 순간부터 갑작스럽게 이렇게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무너지기 시작한 자리에서 일반적인 투자자들은 이 꼭대기에서 팔려고 해. 자, 꼭대기에서 팔려고 하는데 사실상 우리가 상승을 하고 났었을 땐 여기 꼭대기인 줄 알지만은 급등을 하고 있었을 때는 여기 일 차 꼭대기가 꼭대기인 줄 알고 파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자, 그런데 수익을 끌고 가면 이렇게 극대화를 시킬 수가 있는데 못해도 우리는 이 어깨에서 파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어깨에서 파는 방법. 자, 제가 지금부터 어, 종목을 어깨에서 파는 방법, 자, 이 부분에 대한 내용들 지금 확실하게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주가가 상승을 하잖아요. 이렇게 주가가 계속적으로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생각을 할 때 이 조정이 나오는 구간들, 자, 상승 하락하고 일부 조정, 근데 다시 반등 나왔죠. 다시 조정, 상승하고 지금 처음으로 조정다운 조정은 여기서 나왔잖아요. 근데 여기 중간에 한번 쉬어주는 조정 구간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도 저점이라고 생각을 합시다. 자, 저점이 어떻습니까? 저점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죠. 제가 말하는 저점이라는 건 상승 이후의 조정을 말하는 겁니다. 자, 이 말은 뭐냐면은 주가가 아무리 급하게 올라도 하락을 하는데 어, 이쯤 자리 되면은 주가가 싸다라고 인식하는 사람들이 매수를 동참을 해줘요. 그러면서 기술적 반등. 그러고 조정이 나왔는데 매수를 동참해주는 자리가 이 직전에 형성됐었던 저가보다 높은 자리 위치했다라는 말 자체가 뭐겠습니까? 자, 앞전에 조정된 자리보다 지금의 자리가 더 싸다라고 인식하기 때문에 매수를 하는 거고, 이 말은 즉슨 뭐냐? 아, 추세가 꺾이기보다는 오히려 매수의 심리가 조금은 더 강한 상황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저점이 높아지는 자리에선 굳이 불편하게 매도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급하게 상승폭이 큰 자리 있죠. 자, 이런 자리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주가가 이대로 밀리진 않을 거거든요. 분명히 육천 원, 오천오백 원, 오천 원 라인에서 저점을 형성을 할 거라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결정을 해야 됩니다. 눌림이 나왔다가 기술적 반등이 나왔을 때는요, 전 고점을 향해서 무조건 나아간다라고 생각을 하시기보다 이 상승의 힘이 어디까지 전달되는가. 자, 그러고 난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조정이 한번 나오고 기술적 반등이 나오겠죠. 자, 그럼 그때부터는요, 지금 현재 형성된 저점이 높아진 이 자리가 어떻게 보면 지지선이 된다는 겁니다. 이 자리가 무너지면은 추세가 꺾이는 거고, 이 자리를 지켜내면은 상승 추세로서 한 번 더 나아가겠다는 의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기준과 개념을 설정을 해서 우리가 수익을 좀 더 극대화시키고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는 방향성을 잡으셔야 되는데, 아무래도 개인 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그냥 홀딩, 그 다음에 하락을 하면은 하락했기 때문에 싸기 때문에 추가 매수, 자, 그런 식에 대한 접근 방법으로 대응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 제가 한 번 더 좀 강조드리고 싶고, 이 세명전기에 대해서 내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별도로 제가 세명전기 실시간 소통방을 운영 중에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실시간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추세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으로 자, 세명전기 혹은 초대, 초대 혹은 세명전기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은 제가 이 세명전기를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향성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지금 현재 말씀드리는 건 의미가 없어요. 자, 오늘 종가가 어떻게 될지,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 세명전기를 시청하는 시점의 주가가 어, 어딘지에 따라서 우리가 대응해야 될 가격이 달라집니다. 대응 가격이. 자, 그렇기 때문에 가장 객관적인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 실시간 소통방을 운영하는 것이니까, 혹시나 내가 이, 이참에 어, 종목 대응하는 방법들 좀 공부해보고 싶다, 그리고 세명전기 리스크 관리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으로 세명전기 혹은 자, 이 실시간 소통방 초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도움드리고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특별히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제가 선별해 놓은 히든주, 바로 잭팟이 터질 수 있는 히든주 한 종목을 준비해왔어요. 제가 막연하게 그냥 올라갑니다 이런 게 아니라 재료, 그리고 수급, 차트 분석, 이런 모든 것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제가 오늘 한 종목을 영상에서 공개할 예정이니까요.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어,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정확히 이만 삼천 퍼센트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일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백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백만, 천만, 일억, 십억, 백억, 천억. 자, 외국인이 삼천팔백억, 기관도 삼천팔백억, 금투 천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천칠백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어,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어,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에이아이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어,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어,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어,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이천이십사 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어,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어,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